는 국민을 보호하라는 거지 당신처럼 사냥하라고 있는 게 아니야. 대한민국 국민이 사람은 모르지만 방송을 통해서 많은 대중 앞에서 공정성을 강조하고 싶다면 공정하게 방송하세요. 어? 유튜브에 빠져가지고 뭐하면 발끈해갖고 올리고 발끈해갖고 올리고 아니면 옷을 벗고 유튜브를 하든가. 경찰이 하면서 뭐하면 팍 하면 올리고 검찰 갖다 비하하고 검찰에다 다 깐 것처럼 하고 정신 못 차리고 있어. 여보세요. 방송하는 유튜버 중에 경찰관 당신 하나잖아. 어? 그러면 경찰을 대표하면 공정성 있게 방송 올리라고. 방송이란 까딱 잘났다면 한쪽으로 편협되게 보일 수 있어. 그것 또한 어? 조심해야 되는 거야. 품위 유지라는 게 뭔지 알아? 어? 품위 유지. 에휴, 여보세요. 내가 지금 억지로 얘기하는 거야? 우리 방 사람 다 알아. 지금 수사 과정에서 이상하고 많은 걸 알고 있잖아. 이건 경찰이 아니라 검찰이 아니라 일반인이 봐도 아는 거야. 대본에 그 영상 올려갖고 뭐 어쩌고 저쩌고 검찰에서 뭐 경찰을 빛내주기 싫어서 일부러 영장 기각시킨 것 같다는 느낌을 적는데, 여보세요. 검찰이 무슨 짤짤이해서 검찰 된 거야? 어? 검찰이 무슨 검사의, 검사들이 짤짤이하고 아침 싸움해갖고 씨발 검사 된 거냐고. 당신들보다 공부 더 많이 하고 당신들 돌아다니고 뜀박질할 때 책 보고 공부한 사람들이야. 내가 얘기했잖아. 이만한 서류를 달달달 머릿속으로 외우더라고. 어? 에휴. 여보세요. 아주 이제는 씨발 유튜브 한다고 검찰도 이제 검사고 뭐고 다, 다 자기 밑으로 하고 마치 당신이 대단해갖고 검찰이 일부러 당신 그런 거 막으려고 기각시킨 것처럼 얘기를 하대? 아, 아유, 여보쇼. 정신 차려. 에휴, 무슨 씨발 뭐 신문으로 방송을 통해서 알게 될 겁니다. 뭔 방송을 통해서 하는데 방송 나갈래도 안 되니까 그 방송 못 나간 게 당신이 계획한 대로 매스컴 한번 달라고 그랬는데 안 되니까 검찰 까는 거야? 검찰에서 구속영장에서 근사하게 해갖고 매스컴 한번 타갖고서나 인터뷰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증거가 없고 범죄가 약하고 도주의 우려가 없어서 영장 기각하니까 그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됐다고 검찰에서 그렇게 당신을 만든 거라고 검찰을 갖다 하는 거야? 참, 왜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과장되신 거예요? 어? 왜 이렇게 유튜브 하면 그런다니까. 유튜브 하면 옆을 못 따라본다고. 도대체 누가 유튜브 허가해 준 거야? 삼십이 년 경찰하고 방송 존나게 요새 타고 가던데, 방송이 열심히 나오던데 당신이 노린 게 뭐야? 여기서 떡상한 거 당신이잖아. 구독자 이천에서 삼만 사천 되는 게 일반 사람은 감히 상상도 못하는 거를 갖다가 당신 몇 개월 만에 삼만 사천 명 만들었잖아. 이 판때기에서 우리는 서로 고소하고 피해볼 거 다 보고 정부 제보 받는데도 허위 제보 다 받고 피해는 우리가 다 보고 이 과장은 삼만 사천 명 떡상했잖아. 그래갖고 인터뷰 존나게 한 거야? 여보세요, 오늘 내용이 완전히 정치적인 발언이야. 어? 무슨 검찰을 아주 완전 비하하는 거야. 당신들을 빛내기 싫어서. 어? 당신들이 잘 되는 걸 싫어서 일부러 영장을 기각했다, 기각했다고 드는데, 여보세요, 과장님, 참나, 검찰이 그런 거라고? 얼마 전에도 그랬잖아. 검찰의 수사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. 덮기 위한 것과 죽이기 위한 것. 덮는 것은 부를 축적하기 위함이고, 죽이는 것은 재산상 이익을 바라는 거라며. 당신은 늘 검찰에 대해 불만을 갖고 있는 거야. 그게 뭔지 알아? 찌질한 사람의 열등감이야.
당신이 무슨 경찰을 대표하는 사람이야? 검찰이 덮으려고 하는 게 부를 축적할 위험이고 죽이려 하는 것이 승진을 위한 거라고? 자격지심이지. 어. 열등감인 거지. 부 버리세요. 일개 백골단에서 과장됐으면 출세한 거야. 더 이상 뭘 바라는 건데? 어떤 걸 바라는 건데? 왜? 이 나라 대통령까지 한번 해보고 싶은 거야? 형사과장 하다가? 아니 내가 봤을 때 무슨 대통령이라도 해볼 것 같은 욕심이 보여? 참나 어이가 없었네. 꺼져 이 씨발놈아, 이 개새끼야. 아, 이 과장님, 일련의 사태를 봐봐. 이거는 누가 봐도 당신이 하는 게 웃긴 거야. 야, 재우가 과장이라 예의 지켜주는 거야. 재우가 이 과장 그래도 공무원이라 예의 지켜주는 거라고 이 개새끼야. 나? 큰일 날 놈이야. 원래 나 이래. 야, 하늘아, 나 원래 이런다니까? 나 원래 무식한 새끼야. 좆도 족같고 아닌 거에 대해선 상대 안 가려. 야, 내가 누구 눈치를 왜 봐야 되는데? 내가 잘못된 건 처벌받으면 되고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대한민국 국민이야. 야, 경찰인데 아닌 것도 씨발 말 못하고 해갖고 억울한 사람이 얼마나 생겼어? 어? 야, 할 말도 못하라는 거야? 어? 야, 내가 왜 할 말을 못해야 되는데? 내가 이 과장한테 밥 한 끼라도 먹었어? 그 사람한테 용돈을 받았어? 어? 내가 이 과장, 이대호 과장한테 뭘 받아 먹었는데? 야, 도시경찰 나오고 나왔다고 쳐. 어쩌라고? 어쩌라고? 에이, 씨발, 부끄러운 것들을 모르고 님이 정신 못 차리고 님이, 아유, 아유. 야, 니네가 해봤잖아. 영장제도 구속시키는 것밖에 없어. 구속시키면 되잖아. 이런 씨발.
뭘 영상 올려서 뭘 검찰이 뭐 일부러 기각을 시킨 것 같은 얘기라고 뭐 검찰이 아직까지 친했는데 변하잖아? 이거 봐, 변하지 않는 건 당신들이야. 당신들이 안 변했지. 뭘 누가 안 변했다고 이상한 헛짓거리 하고 있어. 예, 가가씨 질문해요. 별, 그, 아유, 씨발. 세상에 아무리 족같아도 님이 이러니까 적폐라고 얘기하고 사람들이 경찰을 믿지 못하는 거야. 솔직하게 옛날에 한 얘기? 국민을 보호하고 법은 어렵지 않아요. 법은 국민을 보호해요. 그런데 대부분의 민간인들이 경찰을 어떻게 생각해? 무서워해. 경찰은 무서움의 대상이 아니라 친근해야 되는 거야. 무슨 일 있으면 경찰을 편하게 찾아야 되는데 경찰만 찾아오면 놀래. 당신들은 그런 존재야. 경찰이 오면 편안하고 오셨습니까? 반가워야 되는데 집에 경찰 오면 놀랜다니까? 두려움의 대상이라고. 왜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일 때문에. 지금 이런 일 봐봐. 어? 여보시오. 경찰이 국민을 보호해야 될 사람이 국민을 사냥감으로 봐? <laughs> 대한민국 국민이 당신 사냥감이야? 어? 사냥꾼? 국민이 그렇게 사냥감으로 보였어? 지켜보겠다? 협박하는 거야? 협박이잖아. 왜 이렇게 나이 좀 있으면 퇴직 앞두고 왜 그러는 거야? 왜 자꾸만 날 건드는 건데? 당신이 나 구속시켜도 얻는 게 뭔데? 어? 쫄리긴 씨발놈아. 양은이한테 뭘 쫄려. 야, 조양은이 그냥 오라고 그래 이 씨발놈아. 양은이한테 뭘 쫄려 이 개새끼.